여러분 안녕하세요. 명시를 낭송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. 오늘의 낭송은 이해인님의 새해에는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입니다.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새해에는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이해인. 평범하지만 가슴엔 별을 지닌 따뜻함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신뢰와 용기로서 나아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정월의 보름달만큼만 환하고 둥근 마음 나날이 새로 지어 먹으며 밝고 맑게 살아가는 희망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. 너무 튀지 않는 빛깔로 누구에게나 친구로 다가서는 이웃, 그러면서도 말보다는 행동이 뜨거운 진실로 앞서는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. 오랜 기다림과 아픔의 열매인 마음의 평화를 소중히 여기며 화해와 용서를 먼저 실천하는 평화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. 그날이 그날 같은 평범한 일상에서도 새롭게 이어지는 고마움이 기도가 되고 작은 것에도 의미를 찾아 지루함을 모르는 기쁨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.
지금까지 저의 낭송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저의 낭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